그 중에 기자 이름들도 넣는 것을 예, 확인을 했습니다. 엠비씨 기자, 경향신문 기자.
방심위 노조위원장이 답변할 때 경찰이 방심위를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기자 이름을 넣었다 그랬어요. 네 명 정도라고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하셨죠.
이렇게 공익신고자들의 신고를 받아서 보도를 했을 때 취재원들을 수사 과정에서 이렇게 샅샅이 뒤져서 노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어, 언론 자유를 지킬 수도 없고 정상적인 언론 보도를 할 수도 없는 상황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
미디어오늘.
그리고 경찰은 압수수색 과정에서 경향신문, 엠비씨, 이데일리 여섯 개 언론사와 기자들 이름을 검색했다고 하는데 정확히 어떤 매체들이었어요? 뭘 검색했어요?
그게 그 압수수색을 할 때 경찰이 무슨 이렇게 프로그램을 갖고 와가지고 설치를 해놓고 거기에 이제 검색어들, 키워드들을 막 입력을 해가지고 피씨 안에 있는 정보들을 찾아내는 거더라고요. 근데 이제 저도 뒤에서 좀 참관을 했고 뭐 직원들이 참관을 하면서 보니까 뭐 이렇게 민원인들 이름도 뭐 넣는 것 같고 그 중에 기자 이름들도 넣는 것을 예, 확인을 했습니다. 엠비씨 기자, 경향신문 기자, 제가 뭐 정확히 다 알지는 못하는데요. 뭐 한 대여섯 명 정도 기자를 입력하는 것 같았습니다.
어, 좀 전에 방심위 노조위원장이 답변할 때 경찰이 방심위를 압수수색하는 과정에서 기자 이름을 넣었다 그랬어요. 네 명 정도라고 알고 있다 이렇게 말하셨죠.
네네.
예, 그렇게 넣는 것 같았다. 그리고 언론사명도 넣어서 검색했을 것 같습니다.
네.
예. 그런데 그래서 자료를 가져갔다는데 이렇게 저인 방식으로 샅샅이 뒤지는 일이 있었나요? 이게 가능한가요? 이전 정권에서 봤습니까?
이거 사실상 그 언론인들에 대한 사찰의 수준이라고 생각합니다. 왜 문제가 되냐 하면 검찰에서 최근 그 통신정보를 무더기로 조회해서 문제가 됐던 것과 같은 연장선상에서 이런 식으로 사실 이 아마 검색했다는 언론사들이 이 유해림 씨의 민원사주 의혹에 대한 보도를 했던 언론사들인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관련 사안들을. 그러면 누가 언론사에게 제보를 했는지를 찾아내겠다는 의도라고 보고요. 그것들은 어, 언론의 입장에서 보면 아, 이렇게 공익신고자들의 신고를 받아서 보도를 했을 때 취재원들을 수사 과정에서 이렇게 샅샅이 뒤져서 노출을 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면 어, 언론 자유를 지킬 수도 없고 정상적인 언론 보도를 할 수도 없는 상황으로 이어진다고 생각합니다.